자, 수학하는 곰 마왕곰이다. 이번 시간에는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어디에 써먹는가, 배운 걸 써먹는 방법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걸 어디에 써먹는가를 한번 알아보자. 일단 크게 써먹는 방법은 두 가지 형태가 있어. 첫째는 삼각방정식이나 삼각부등식 해갖고 삼각함수 형태로 쓰여있는 방정식이나 부등식을 쉽게 풀기 위해서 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앞에서 구해봤던 뭐 사인 백오십 도라든지 코사인 이백칠십 도라든지 그런 값들 있지. 그런 값들을 좀 쉽게 구하고 싶을 때, 빨리 구하고 싶을 때 써먹기도 한다. 그래서 처음 보여줄 것은 사인 그래프를 이용해서 사인 값들을 찾는 방법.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것부터 찾아보자. 사인 삼십 도는 얼마가 나오냐? 이분의 일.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나오게 되는데, 사실 이분의 일보다 이분의 루트 이가 당연히 크고 이분의 루트 이보다 이분의 루트 삼이 당연히 크겠지. 음, 크다. 그래서 실제로 사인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런 느낌으로 나와. 여기 올라가는 요만큼 요까지 봤을 때 영 도에서 구십 도까지만을 잘라서 봤을 때 영 도에서 가까운 쪽이 삼십 도, 이분의 일 당연히 제일 낮은 값 나오고, 중간 값이 몇 도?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 나오고, 그 다음에 구십 도에서 가까운 값, 제일 높은 값이 얼마가 나온다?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온다. 그래서 딱 끝나는 점 이 지점하고 영 되는 점 이 지점을 중간으로 해갖고 세 단계를 나눴을 때, 세 단계를 나눴을 때 요 세 단계의 값들이 항상 얼마다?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세 가지 형태로 나온다는 거야. 자, 그럼 어떤 식으로 보는지 봅시다. 처음에 사인 백오십 도로 보자. 백오십 도는 구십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에 있으니까 여기거든. 여기인데 누구에 가까워? 백오십은 백팔십에서 삼십 도 뺀 거고 구십에서는 육십을 더한 거잖아. 백팔십 도 쪽에 가깝겠네. 그러면 여기가 백오십 도다. 그리고 백오십 도는 제일 높은 곳, 중간 곳, 제일 낮은 곳 중에 어디야? 제일 낮은 곳이지. 제일 낮은 곳 얼마? 이분의 일. 그래서 얘 이분의 일이다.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백십 도. 이백십 도는 어디에 붙어 있냐 하니까 이백십 도는 백팔십 도와 이백칠십 도 사이에 있고, 그 다음에 백팔십 도에서 삼십 도 더해졌고 이백칠십 도에서는 육십 도를 뺀 값이잖아. 음, 아니다. 우리 문제 바꿔보자. 이백십 도 하지 말고 이백사십 도로 하자. 자, 그러면 이백사십 도는 누구한테서? 이백칠십 도에서 삼십 도를 뺀 값. 여기쯤이 이백사십 도다. 여기가 이백사십 도더라. 자, 이백사십 도 구할 수 있고, 이백사십 도는 제일 낮은 곳에서 약간 밑에 있는 값, 즉 누구다? 제일 큰 값 요 녀석이다. 그래서 얘는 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다. 그런데 그래프가 어디로 갔어? 엑스축보다 밑에 있지요. 그럼 무슨 값 붙는다? 음수, 마이너스 값이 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삼백 도. 삼백 도는 어디에서부터? 이백칠십 도에서부터 삼십 도 더 간 위치에 있으니까 여기네요. 값은 누구하고 똑같다? 이백사십 도하고 똑같다. 세 등분으로 나눴을 때 낮은 값, 중간 값, 높은 값. 높은 값이니까 얼마다? 이분의 루트 삼이다. 그런데 밑으로 내려갔잖아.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쓰이는 요 세 가지 값을 가지고 사인 그래프만 갖고 있으면 나머지 값들도 그, 금방 쉽게 쉽게 구할 수 있어. 그리고 이 그래프가 머릿속에 들어가게 되면, 익숙해지게 되면은 이 값들 구하는 게 굉장히 빨라진다. 당연히 코사인하고 탄젠트도 되니까 직접 그려서 한번 이런 값들 적어가지고 찾아보기를 권할게. 많이 하면 할수록 실력은 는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실제로 문제에서는 어떻게 쓰이느냐라는 종류. 그래서 세타라는 각도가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 사이일 때 이 사인 세타 플러스 루트 이가 영보다 작은 세타의 범위를 찾아라 라고 했다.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풀 방법이 없지요. 그런데 우리는 루트 이를 넘기면 이 사인 시타가 얼마보다 작다? 루트 이보다 작다. 양변을 이로 나누게 되면 이분의 루트 이보다 작다. 쌤, 넘어갔으니까 부호 바뀌어야죠. 그죠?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보다 작다. 자, 저렇게 되고요. 사인 세타라고 했는데 이 녀석을 y라고 놔보자. y라고 놓게 되면은 이거보다 이 차 함, 아, 이 차 함수란다. <laughs> 미안, 미안. 삼각함수, 사인 함수의 그래프가 되겠죠. 사인 함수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될 거고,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면 여기서 여기까지만. 그런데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아까 저기 이분의 루트 이 값 나오는 거 얼마였지? 사십오 도. 즉 여기서 사십오 도 정도 떨어진 백팔십 도에서부터 사십오 도 떨어진 점 몇 도? 이백이십오 도 여기고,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에서부터 사십오 도 떨어진 점 삼백십오 도 여기를 기점으로 한 요 값이, 아이고 그림이 좀 예쁘지가 않구나. 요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더라. 그런데 요렇게 그려놓고 나서 요 값보다 뭐 해라? 작아라. 작은 곳은 어디야? 작다는 것은 더 밑에 있다는 소리니까 여기네. 여기가 답이구나. 그래서 만족시킨 건 얼마? 이백이십오 도에서 삼백십오 도 사이에 있을 때가 더 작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답 세타의 범위는 이백이십오 도에서 삼백십오 도 요렇게 찾아줄 수 있습니다. 물론 뭐 호도법에 익숙하다면은 세타는, 세타는, 어, 사분의 오파이 보다 크고 사분의 팔 파이에서 사십오 도 뺀 거니까 사분의 칠 파이구나. 사분의 칠 파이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도 적어줄 수 있습니다. 자, 삼각함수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응용하게 됩니다.